네, 안녕하세요.
어, 왜, 왜? 오늘 뭐 물어보려고? 우리 피디도 인생이 궁금해?
제가 또, 제가 이제 팔십오 년생이잖아요. 올해 서른아홉.
우리 피디, 아, 어, 어.
저의 이제 결혼운, 뭐, 애정운, 이게 너무 궁금해서.
외롭구나.
그렇죠. 항상 외롭죠.
우리 피디님 몇 월 며칠이었지?
어, 이거 음, 양력밖에 모르는데? 칠월 구일.
양력으로 칠월 구일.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타로로 올해, 내년 뭐 좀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지 타로 신께 한번, 한번 물어볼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우리 피디님 얼굴 보여주면 너무 좋겠어. 우리 구독자분들 피디님 얼굴 보면은 공개 후원이 <laughs> 많이 될 건데 살이 쪘다고 지금 안 보여주는 거잖아.
아, 네, 약간, 아, 네, 저 신비주의로서.
자, 신비주의자.
네,
일부터 십까지 떠오르는 숫자
네, 네, 생각했어요.
뭐야?
칠.
칠. 그러면 일곱 번만 섞어봐요.
네, 네,
일곱 번.
네,
자, 내가 마음 먹은 카드를 다섯 장만 뽑아봐.
네.
뒤집지 말고 내가 날 주세요. 응, 응, 셋, 넷, 다섯. 자, 우리 김 대표가, 김 피디가 애정이 너무 궁금하다고 합니다.
네.
타로신. 우리 김 대표의 애정을 꼭 좀 알려주세요.
어, 무너지고 있네요.
<laughs> 너가 봐도 무너지고 있지 않니? 이거 봐라.
<laughs>
야, 하고 싶어.
네, 어, 어, 어,
이거는, 이건 내가 날아오르고 싶다는 뜻이야.
아, 아, 네.
근데 너무 하고 싶은데 갈등이 너무 많아.
아,
이거를 연애를 하자니 뭐가 문제일 것 같고, 이걸 하자니 또 뭐가 문제일 것 같고, 갈등이 너무 많아.
어, 어,
그리고 너는 지금 너 안에 성에서 탈출하고 싶어.
어,
뭔가 너가, 이거는 물론 무너지고 떨어지고 이러는 기운이 많기는 한데, 이거는 우리 피디가 이 성 안에서 나오고 싶다.
어, 음,
좀 자유를 찾고 싶다.
어,
이 마음이 훨씬 더 커요. 그래?
글쎄요. 자유?
어, 뭔가 나만의 시간,
글쎄요. 그런 것보다 우선 저를 바꾸고 싶다 뭐 이런 어, 그런 거죠.
응. 그래, 그런, 그, 그 말이, 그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나를 조금 바꾸고 나만의 자유를 찾고 나에 대해서 자아를 찾아가는 시간이 굉장히 필요해.
예,
근데 스스로 성을 쌓다가 부쉈다가 오늘 먹은 마음이 저녁에 바뀌고 저녁에 먹은 마음이 내일 바뀌고 우리 김 피디가 계속 이런단 말이지.
예,
그래서 어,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어둠에, 어둠에 내 세계가 어둠이라면 빛이라는 존재가 나타나서 날 좀 구제해줬으면 좋겠다.
예, 예, 음,
그러니 이 상태니까 무슨 연애가 되겠니? 그렇잖아. 여자가 와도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되고 마음이 불편한 거야.
예.
그래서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올해 여자가 아무리 들어오려고 애를 쓴다 그래도 지금은 없다.
다 그러시고. 어,
이해되니? 어. 그렇지만 끝으로 보면 Ace of Cups라 그래서 이건 나중에 좋은 배필을 만난다는 뜻이야.
어,
그래서 이게 떨어진다는 거는 시간을 조금 갖고 여유를 가져야지만 애정이 들어온다는 뜻이거든.
네,
근데 지금은 내가 내 스스로도 컨트롤이 안 되는데 어, 뭐 연애하고 결혼한다고 해서 지금 될 것도 아니고, 선생님이 볼 때는 팔십오 년생이잖아.
네, 네, 네,
그리고 칠월달 생일이야. 그러면은 신점으로 봤어도 올해는 여자가 들어와도 너는 백 퍼센트 이어지지도 않고 헤어지는 기운이 너무 많다는 뜻이지.
음,
그러면은 내년으로 갑시다.
네, 네,
올해는 어차피 연애는 빠그라졌고, 음, 올해는 연애 빠그라졌고, 자, 내년에 갑진년에 상반기에 여자친구가 들어올까요를 마음을 먹고 다섯 장만 뽑아보세요.
네.
자, 봅시다. 내년 상반기에 우리 김 피디가 <gasps> 오, 완전히 아까보다 카드가 틀려요.
어, 좀 반짝이는데요?
자, 요렇게만 봤을 때는 어, 진취적이야. 굉장히 활동적이야. 너 살 빼.
어,
나 진짜 이거 누나로서 얘기하는데 너 살 빼면은 넌 여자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어. 맨날부터. 근데 내 몸의 건강을 좀 지켜야 된다.
네,
그리고 여자가 들어오는 기운이 지금 삼월달서부터 들어와 있다. 펜타클이 지금 세 개를 뜻하는 거 보니까 삼월달서부터 여자의 기운이 들어와 있다.
어, 네,
그래서 내가 그런데 그 여자를 오래 만나냐? 잠깐 만나다가 이렇게 심장에 칼이 꽂히는 것처럼 헤어질 수 있는 고비가 너무 많다라는 거지.
음, 어,
그래서 상반기에 여자는 들어오고, 야, 이제는 내가 해봐야 되겠다. 연애도 서두르고 이럴 텐데 아직까지는 결혼의 기운은 약하고 사람의 만나는 기운은 좀 적다. 그리고 우리 피디가 여자한테 잘할 땐 잘하는데 지금은 연애의 방식이 어떤지 몰라도 내 스스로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을 사랑할 수가 없어.
음,
너를 일단 먼저 돌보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해.
네네.
내가 볼 때는.
이거는 나를 사랑하라는 뜻이야.
어,
여자가 수면 위로 이렇게 천사처럼 날개짓을 한다는 거는 귀한 인연이 찾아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가꾸라는 뜻이야.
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어 이렇게 너가 예뻐지면 예뻐지면 충분히 좋은 배필을 만날 수 있고 이렇게 너를 우러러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있다는 뜻이거든.
음, 어,
그래서 지금은 나부터 조금 변해야 된다. 그러면 아마 좋은 인연이 찾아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또 궁금한 거 있어? 오늘 여기까지 할까?
네,
어, 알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질문 들고 오세요.
네.
알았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